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그다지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간 조심하세요. 싸우는 수가 보입니다. 아, 초반부터 싸우는 게 보이니까 안 좋죠. 그 다툼하는 게 보이니까 형제간의 다툼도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후부터 전화위복이 돼서 좋은 일이 생기면서 작은 금전이라도 들어오는 날이 될 수 있고 자식으로서 칭찬받는 날이 되겠어요. 소띠 운세입니다. 소띠 운세는 오늘 몸수가 안 좋으라 그러니까 어, 음식 조심해서 드시고 오냐, 오늘 저기 뭐야 어, 문서 계약 변동 아니면 뭐 이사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저거 하시고, 근데 이제 신경 너무 많이 쓰시면 또 혈압이 올라가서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많이 몸 조심하세요. 범띠 운세입니다. 범띠 운세는 오늘 좋은 날입니다. 어, 귀인이 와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될 수 있고요. 또, 어, 또 소개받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시고, 또 금전도 좀 들어오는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잘 받으세요. 토끼띠 운세입니다. 토끼띠 운세는 어, 오늘 저기 인간으로 해서 뭐 반가운 소식을 받던지 받는 날이 될 수 있고요. 또 금전이라도 좀 들어올 수 있는 날이 되고, 또 집안에서 무슨 뭐 반가운 소식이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잘 받으세요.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 운세는 오늘 좀 안 좋은 날이니까 가능하면 돌다리도 두들겨 보는 식으로 뭐든지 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세요. 다치고 어, 거리 홍액수도 보이지만 미끄러지는 것도 보입니다. 다리 같은 것 좀 다치는 게 보이니까 조심하시고 어, 인간도 조심하세요. 뱀띠 운세입니다. 뱀띠 운세는 오늘 저기 뭐야 인간으로 해서 칭찬받는 소리, 인기가 좀 올라가는 소리가 보이고, 또 저기 뭐야 아, 먼 데서 귀인이 나서는 수 아니면 연락이 반가운 소식이 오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잘 받으세요. 말띠 운세입니다. 말띠 운세는 오늘 좋은 날이고, 어, 이렇게 좋은 날은 저기 뭐야 복권이라도 하나 사보시고요. 금전이라도 좀 들어오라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 또 문서 변동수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받으시고요.
양띠 운세입니다. 양띠 운세는 음식 조심하시고, 어, 음식 좀 안 좋은 거 드시면 배탈 날 수 있으니까 많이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또, 어, 무슨 저기 뭐야, 어, 직장에서 무슨 저기 또 옮길 일이 생길지 좀 아니면 좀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잔내비띠 운세입니다. 잔내비띠 운세는 누구하고 시비하지 마세요. 시비하고 싸우면 와전이 돼서 큰 일이 벌어져서 시비수, 관재수까지 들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것만 조심하시면 다른 건 나쁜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위, 위장병 조심하세요. 위 너무 신경 쓰면 위가 나 탈이 날 수 있습니다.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 운세는 오늘 좋은 날이고, 어, 귀인을 만나는 날이 될 수 있고, 오늘 저기 뭐야 집 계약이나 문서 계약 같은 거 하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잘하세요. 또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 운세도 오늘 나쁘지 않고, 어, 저기 뭐야 형제간에 다, 다쳤던 것도 친하게 될 수, 또, 또 화해하는 날이 될 수 있고, 어, 친구하고도 다툰 게 또 화해하는 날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이렇게 뭐랄까, 어, 저기 몸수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심장에 좀 무리가 가는 수가 보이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나면 괜찮습니다. 돼지띠 운세입니다. 돼지띠 운세는 오늘 저기 뭐야 거리 홍액수 차사고가 보이니까 나가시더라도, 어, 조심하시고 다치는 수도 보입니다. 그리고 누구하고 시비하고 싸우지 마세요. 그러면 관재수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또 그거 조심하고 나면 저기 자손으로 인해서 반가운 소식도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언야 곱게 보고 이쁘게 보고 삼삼보는 나무로 나무 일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신나지요 하고 내마 삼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삼월 삼진날하고 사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사월 초팔날 하고 내마 오월 한 달에 드는 홍수는 오월하고 반가유 먼저 내가 천당불 만나고 올리을 적에 악한 인간은 올려를 주고 신당불만 이어주세. 찰게 그래만 나는 당구야 앞발같이도 자신 당구 방발 같이도 굵은 당구에 신나게 도와주마 걱정 마라.
예. 예. 도와주세요, 선생님. 예.
신령님만 믿고 가봐라.
예.
도와줄 테니 좀 긁는 힘으로서 도와주마세.
예.